어느 나라에서나 그 나라에서만 볼 수 있는 문화가 존재하는데요. 그에 따라 사람들의 행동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는 설거지를 할 때 세제로 닦은 다음 물로 다시 헹구지만 외국의 경우 세제로 닦은 후 다시 물로 헹구지 않고 수건으로 잘 닦는데요. 또 한국인들은 거의 매일 샤워를 하는 경우가 많지만 해외의 경우 짧게는 이틀, 많게는 일주일 이상까지도 씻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문화의 차이가 만들어낸 사람들의 습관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 종종 발생하곤 하는데요. 한국에 처음 방문한 외국인들도 한국인들의 행동 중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다수의 외국인들이 이용하는 커뮤니티 레딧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올라왔는데요. 글의 제목에는 한국에서 경험한 작은 문화 충격은 무엇인가요? 입니다. 글쓴이는 자신의 경험담을 이야기하며 한국인들의 행동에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우선 한국의 아이들이 매우 빠른 속도로 가위바위보를 하는 것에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글쓴이는 가위바위보를 할 때 어떤 모양이 어떤 모양을 이겼는지, 서로 어떤 모양을 냈는지 기억하고 이해하는 것이 매우 빠른 한국의 어린이들에 대해 감탄했는데요. 또 한국의 아이들은 이해력과 습득력이 빠르다는 것이 신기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글을 본 사람들은 댓글에 저마다 자신이 한국에서 겪은 신기한 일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다양한 댓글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매장 외부에는 판매 품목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화장지나 라면 등과 같은 대량 품목들인데요. 캐나다로 돌아왔을 때 이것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국에서는 물건을 훔치는 일이 별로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몇 주 전 아직 문을 열지 않은 주류 판매점 밖에 여섯 상자의 술이 배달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이것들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졌을 것입니다. 네, 저도 그런 것을 많이 보았어요. 하루 동안 문을 열지 않은 가게 밖에 물건을 배달했는데 다음 날까지 그 물건들은 그대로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존중합니다. 이건 정말 미친 일이야. 내가 사는 곳에서는 강도들이 너희 집 전체를 청소할걸? 침대, 의자, 심지어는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프라이팬까지 모두 털어갈 거야. 여기에서 안전한 것은 없어. 가치 없는 것도 없고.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아주 작은 목욕 수건을 사용합니다. 또 한국의 대부분 오래된 아파트에서는 욕실 환기팬이 잘 작동하지 않아 매우 습하다는 것입니다. 처음 여기에 왔을 때 나는 씻은 후 물에 흠뻑 젖은 채로 습기가 가득한 화장실에서 머리를 말리다가 다시 몸을 씻어야 했습니다. 맞아요. 처음 부산에 있는 호텔을 방문했을 때 호텔에서 실수를 한 줄 알았습니다. 마치 냅킨 크기의 물건만 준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이에 대해 몇 가지 이유를 말해볼게요. 우선 목욕 타월은 여러 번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일 인 일 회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쌓이는 세탁물이 많이 있고 세탁물이 더 크면 아마 세탁이 매우 힘들었을 것입니다. 또 건조기는 정말 최근까지 실제로 사용하지 않는 곳이 많았고 수건을 세탁하라고 말리려면 건조한 공기가 필요했습니다. 한국인들은 많이 씻기 때문에 세탁의 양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참고로 타월은 공기로 건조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정말 뻣뻣합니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삶의 대부분을 바삭바삭한 타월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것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수건은 공기 건조가 되는데 습하면 곰팡이가 발생할 수 있고 다른 냄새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들은 그것을 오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수건은 꽤 자주 교체되어 일, 이 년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때문에 수건이 꽤 얇고 회사나 여러 잔치에서 일반적으로 제공하는 선물인 이유입니다. 약간의 이슬비가 내릴 때 거리에 있는 사람들의 구십구 퍼센트가 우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나는 눈이 올 때 우산을 사용했는데 핀란드에서는 보통 눈에 우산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핀란드는 너무 추워서 눈이 쉽게 녹지 않지만 한국은 눈이 와도 실내로 들어가면 쉽게 녹기 때문에 옷이 젖어서 그런 게 아닐까요? 아, 우리도 눈이 녹아 옷이 젖는 경향이 있지만 그냥 무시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저 눈 오는 날씨를 대하는 방식에 확실히 문화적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은 밥을 먹으면 나눠 먹잖아요. 그리고 그들은 젓가락으로 음식을 전달하며 서로 음식을 챙겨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처음 어떤 남자인 친구에게 물병을 빌려주었을 때 그는 입을 대지 않고 머리를 뒤로 젖힌 채 물병을 입에 부었습니다. 처음에 나는 그가 세균을 무서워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후 여러 남자인 친구들이 심지어 자신의 물병을 사용하면서도 그렇게 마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르겠어. 나는 내 나라에서 사람들이 그렇게 물을 마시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한국에서 경험한 가장 이상하면서도 좋았던 경험은 바로 서비스였습니다. 상점이나 포장마차에 가면 아무 이유 없이 무료로 물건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는 식료품점에 시리얼을 사러 갔는데 서비스로 토마토나 감을 가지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아, 맞아요. 한국 아이들은 벌레에 유난히 겁을 먹고 있습니다. 나는 십사 세 남학생들이 교실을 돌아다니는 작은 벌레 몇 마리 때문에 완전히 겁을 먹었을 때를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선생님 벌레가 있어요 라고 말한 후 그대로 교실을 뛰쳐나간 후 소리를 질렀습니다. 나는 그들을 너무 사랑하지만 이것은 너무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아이들에게 오, 멋진 벌레네. 그 벌레가 무슨 일을 하는지 보자 라고 말하는 중서부의 시골에서 자라서 그런지 그들의 반응이 재미있게 느껴졌고 동시에 슬픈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은 점점 자연에서 멀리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인들은 항상 양치질을 합니다. 공부할 때, 침대에서, 휴대폰을 하면서, 복도에서 등등. 핫도그, 토스트와 같이 짭짤한 음식에는 설탕이 많이 첨가되는 경향이 있어요.
나에게 가장 큰 문화 충격은 엉덩이를 톡톡 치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의 할머니가 내 엉덩이를 두드리며 괜찮다고 말했을 때 저는 이상하지만 괜찮은 것도 같았습니다. 삼십오 세 이상 남편의 깡패 같은 남사친들이 혼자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정체 모를 아이를 보고 모여들어 귀여운 말을 하고 엉덩이를 툭툭 쳤을 때 나는 경찰이 들이닥칠 것을 생각하고 공포에 질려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부모는 소아성애에 대해 맹렬히 소리를 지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반응하지 않았고 나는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기나 유아의 엉덩이를 치는 것은 아시아에서 꽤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친한 사이에서 그것은 우리가 아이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불쾌감을 주려는 것은 아니고 단지 사랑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나는 내 아이들에게도 그렇게 자주 하고 내 친구들도 자주 하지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 신기한데요. 반대로 우리가 해외에 나가서도 똑같은 느낌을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범죄나 상대방에게 피해가 가는 것이 아니라면 문화의 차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자세도 필요할 텐데요. 서로서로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배척하지 않고 그 나라의 문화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는 자세도 필요할 것 같네요. 여기까지 명리쇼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